현재 완료 진행형 보겠습니다. 자, 현재 완료 진행형은 시제가 결합된 거죠. 빈 공간에 써볼게요. 우리 현재 완료의 기본 패턴이 뭐예요? have 플러스 피피죠. 그리고 진행형은 비동사 플러스 동사원형 ing죠. 이걸 결합시키면 have는 have로 그대로 나오고요. 자, 이 부분은 뭐예요? 비동사인데 pp. 비동사면서 동시에 과거 분사인 형태니까 비동사의 과거 분사 been을 씁니다. 그리고 동사원형 ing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게 현재 완료 진행형의 패턴이고 과거 완료 진행형 뭐겠어요? Had been 동사원형 ing를 쓰겠죠. 그럼 미래 완료 진행형은 뭐겠어요? Will have been 동사원형 ing 이렇게 쓰겠네요. 자, 그래서 과거 완료 진행형은 have를 had로만 쓰면 되겠죠. 그래서 had been 동사원형 ing. 미래 완료 진행형은 will이란 조수가 필요하죠. Will have been 동사원형 ing 이런 형태로 씁니다. 그럼 현재 완료 진행형 밑줄 그어볼게요. 현재 완료 진행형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게 현재 완료죠. 진행, 계속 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뭔가 계속 해오고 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It has been snowing since yesterday. 자, 눈이 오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has been snowing이니까 뭐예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눈이 내려오고 있다 이 말이겠죠. 자, 그런데 어 yesterday랑 현재 완료랑 쓸 수 없다고 했잖아요. 지금은 yesterday가 아니라 since yesterday요. Since가 뭐예요? 언제 언제부터, 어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눈이 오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지금은 since가 있기 때문에 yesterday만 보시고 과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제부터 눈이 계속 오고 있다. 그 얘기는 It started snowing yesterday. 어제 눈이 오기 시작했죠. It is still snowing. 여전히 눈이 오고 있대요. 어제 눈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여전히 오고 있대요. 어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뭘로 써요? Has been snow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걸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부릅니다.